짠! 이리야에서요. 자라 거 이렇게 다 샀어요. 자라에 세일하더라고요. 만 천구백 원이에요. 정가가 육만 구천 얼마짜리 가디건 지금 스몰, 치수 스몰 몇 개 남았어요. 빨리 가보세요. 자라 매장 여기 안성 스타필드예요. 자라 거 오만 구천구백, 육만 구천, 만 천구백 원에 샀다니까요. 칠십 퍼센트인가 세일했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라에서 산 거요. 짠! 그래서 오만 원어치 다 샀고요. 이거를 또 뭐야, 저는 정가로도 자라에서 많이 샀어요. 어, 그래봤자 중저가 얼마 안 하잖아요. 자라는 스페인 거, 에이치앤엠은 스웨덴 거요. 이제 드디어 자라 옷을 자랑해볼게요. 먼저요, 여기 자라 이거 산 거요. 아니 잠시만요. 자라 이거 산 거요. 이렇게 샀잖아요. 이제 여기 이제 이거 근데 제가 드디어 평상시 입고 싶었던 그 뭐야 이거를요. 이 타이즈요. 이게 딱 라지가 하나 있는 거예요. 저 입으라는 식으로. 저희 저 사서 입으라는 식으로. 이거 라지 드디어 이거 이거를 그렇게 사고 싶었거든요. 레깅스 타이즈요. 이거 만 천구백 원 세일해서 원래 정가가요 얼마냐면요. 정가가 삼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자라 거라서요. 근데 만 천구백 원. 얼른 샀죠. 그 다음에 여기 원피스가요. 끝나 멋있어요. 옆에 비욘세 거보다 더 멋있어요. 이건. 이건 신축성이 있어서 라지인데요. 이것도 만 천구백 원. 집에서 옷걸이 걸어놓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신축성이 있어서 이렇게 늘어나요. 라지인데 네, 이건 살 빼서, 살 빼서 입으면 돼요. 이거 맞아요. 그래서 절대 환불 안 해요. 한번 사서 입은 거는. 남들이 질투해서 환불하라고 해도요. 절대 환불 안 해요. 가디건 두 개 샀어요. 이거 정가가 원래 저는 부잣집 농협 딸이라서 되게 지혜롭잖아요. 정가로 주고도 제일 비싸봤자 십오만 원이에요. 나이키도 언더아머도 자라도 에이치앤엠도. 에이치앤엠 다 가격이 제일 좋죠. 이거 가디건 정가 만 천구백 원. 이거 세일했어. 끝내주죠? 자라 지금 세일해요. 딴 매장은 안 할 거예요. 안성 스타필드에서만. 이제 아마 내일 모레면 끝나요. 소진될 때까지인가 봐요. 이거 만 천구백 원, 정가 오만 구천구백 원. 가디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끝내 예쁘죠? 이거 봐, 올리브색이요. 그리고 또 이것도 네 장 또 있어요. 또 세 장 더 샀어요. 이것도 자라. 끝에 레이스 봐봐요. 명품이죠? 이거 가을에 입으려고요. 이거 베이지색 롱 스커트에다가요. 이것도 미디움 만 천구백 원, 오만 구천구백 원 정가요. 이러니 이걸 어떻게 놓쳐요? 배 아프게? 남들한테 이거를, 그러니까는 배 아프게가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놓쳐요? 사야죠. 똑똑한 이상. 그리고 정가로도 또 똑똑하고 비싸, 그러니까는 뭐야, 가격이 비싸봤자 십오만 원이잖아요. 예쁘면은 정가도 다 사잖아요. 품절되기 전에. 저도 그래요. 그리고 여기요, 여기 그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또 세일하지. 이건 되게 예쁜 거지. 이럴 때 얼른 놓치지 말고 사는 거죠. 똑똑한 사람들은 그래서 품절되기 전에 다 미리 사놨어요. 라지, 이거 화이트잖아요. 라지로 하나 있더라, 큰 거. 이거 허리 라인이 골반이 되게 커 보이겠어요. 청바지 입으면 끝내주죠. 자라는 스페인 거, 에이치앤엠은 스웨덴 거. 집에 자라하고 에이치앤엠뿐이 없어요, 옷이.
그리고 이제 언더아머 나이키랑요. 전 그런 그 브랜드를 좋아해요. 근데 언더아머 선캡 있죠. 그거는 환불했어요. 커리는 그냥 그대로 입었고요. 스테판 커리는 입었고요. 그 다음에 선캡은 거기 챙이가 햇빛이 차단이 잘 안 되겠더라고요. 낮아가지고 챙이가 작아서. 이거 이제 바지 그거는 환불했어요. 이만 저기 그런데 이거 봐봐요. 이거 자라 팬츠 정가가요. 배기 팬츠거든요. 사만 오천구백 원인데 만 천구백 원 세일해서. 이건 한 장 남아서 딱 얼른 내가 샀어요. 제일 큰 치수요. 이거 제 지금 제가 입은 검은 바지가 가랭이가 다 뜯어져 가요 지금. 그래가지고 검은 바지가 필요했는데 언더아머나 나이키에서 살라고 그랬는데요. 우선 자라 것도 무시 못해가지고 이거 스페인 거랑 끝나 이걸 멋있겠죠. 집에서 걸어놓고 볼게요. 이걸로 허리를 접어서 그냥 단정하게 입으면 되게 예쁘겠어요. 블랙 티셔츠에. 그래서 이걸 제가 샀어요. 이렇게 해서 쇼핑을 다 했는데요. 아까 원피스 블랙 샀잖아요. 이렇게 되게 멋있는 거요. 또 뵐게요. 하트 하트 하트. 눈썹 지우고 봬요. 네.